새파랗게 젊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거의 없답니다. 저는 되게 계획 세우는 걸 굉장히 혐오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단 영화를 봐요. 두 번, 세 번 보다 보면 지적하고 싶은 게 생깁니다. 하지만 메모 따위는 하지 않아요. 네. <laughs> 예전에 그 퀸의 프레디 머큐리라는, 아시죠? 이제 다 보헤미안 랩소디 보셨을 테니까. 그 친구가 작곡하는 방법이 그랬대요. 그 친구가 그 양반이 작곡하는 방법이 그랬대요. 네. 내 친구는 아니죠, 걔가. 네. 작곡하는 방법이 그래요. 멜로디를 떠올리다가 다음날 아침에 그게 생각나면 그 멜로디를 쓴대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멜로디 생각이 안 난다. 그럼 별로였던 거야. 그래서 그냥 폐기해버리는 거죠. 만약에 그 양반이 메모를 꾸준히 했으면 나 앨범이 한 5장 정도는 더 나왔을 겁니다. 근데 저도 그냥 사실은 제가 귀찮아서 그러는 건데, 그냥 누가 어떻게 <laughs> 걸작선 어떻게 만드냐 그러면 아, 저는 프레디 머큐리 스타일로 만듭니다. 재밌는 걸 막 생각을 해요. 아, 여기서 이런 영화 장면 너무 재밌겠다, 혹은 원고를 이렇게 쓰면 재밌겠다라고 얘기했다가 하루 정도 묵힙니다. 하루 정도 묵히고 지나가면 약간 냉정하게 되돌아보게 돼요. 그게 진짜 재밌을까? 거기서 살아남은 걸 쓰는 거죠. 법학과 나왔는데 사실 법학과라는 게 굉장히 취업하기 굉장히 힘든 직업입니다. 아니, 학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고시 공부를 했었어요. 행정고시를 보려고. 근데 노량진 고시원 1.5평짜리에서 살다가 6개월 만에 때려쳤고, 저는 되게 인내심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마음에 안 맞는 거를 <laughs> 억지로 하고 있으면 한 3개월 지나면 조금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직장을 다니다가 당연히 전공하고 상관없는 직장을 막 전전하다가, 아, 이래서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 정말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회사를 이렇게 툭툭 끊어서 다니게 되더라고요. 예전에 그 크리스 락이라는 코미디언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잡을 갖고 있는 것과 커리어를 쌓고 있는 건 다르다. 근데 37살까지 저는 그냥 잡을 갖고 먹고 살던 사람이고요. 37살 이후에 유튜브를 시작한 다음에는 그때부터는 제가 커리어를 쌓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조금 냉정하게 얘기하면 37살까지는 헛산 거죠. 네. 헛살았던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도 몰랐고 관심도 없었고 그냥 어떻게 벌어서 먹고 살 생각밖에 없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걸 되게 밀었거든요. 그러니까 비겁자 마인드라고 그러죠. 왜? 차라리 loser mind면 괜찮아요. 다 때려치고 그냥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놀 거야? 이런 마인드라면 그래도 노는 거라도 남겠지. 근데 loser mind라는 건 그런 거거든요. 아, 이 세상에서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대충 이 정도 하면 살아야 되겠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그냥 썩는 거죠. 37살에 찾아도 되고 40살에 찾아도 되고 45살에 찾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뭔가에 대한 어떤 애정은 좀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성에 대한 애정은 빼고요. 그거는 본능적으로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니까 나만 특별히 갖고 있는 어떤 것에 대한 애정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언젠가 빛을 발하는 날이 오더라고요. 진짜 안 올 줄 알았거든요. 맨날 집에서 혼자 영화 보고 있으면 엄마 와가지고 너 한다고 이렇게 영화를 보냐. 네가 뭐 영화배우 할 얼굴도 아니고 뭐 법학과 나와서 영화감독 할 것도 아닌데. 근데 제가 그때 엄마 말을 들어서 예 어머니, 그럼 저는 소자 영화는 이만 졸업하겠습니다 이랬다면 네, 영화 졸업 못했겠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고집을 부릴 수 있을 정도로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게 대단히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좀 막 살다가 이거저거 해보다가 자빠져요. 자빠지는데 그렇게 내가 수습할 수 있어. 어? 이거 뭐 좀 어때? 뭐 망할 수도 있지. 수습하면 되지 내가 뭐. 자빠질 수 있어요. 되게 많이 자빠지게 되실 거예요. 네. 젊은 분들 모두요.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 전혀 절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많이 자빠질 거예요. 근데 자빠지는 거는 늙은이도 할 수 있어요. 자빠져서 죽어버리는 거? 그건 늙은이들 전매 특허죠. 자빠져서 우는 거? 그건 어린애들 전매 특허고요. 자빠졌다 일어나는 게 젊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툭툭 털면서 그냥 존나 아픈데 안 아픈 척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젊으면 금방 나아요. 허리 좀 망가져도 금방 낫고 무릎에 연골 좀 빠져도 금방 낫습니다. 그러니까 실패를 하실지언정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